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지율이 생일 축하합니다.
오!
세게 세게 불러, 세게 불러봐.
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오, 코다.
다시 다시. 자, 자 하나, 둘, 셋.
오!
한 번 더. 세게 가까이 세게. 지율이가 세게 한 번.
오! 네가 선물 가질래?
됐다. 이제 사진 한 번만 찍고 지율아 찍고 한 번 자.
하나, 둘, 셋. 찍크. 지율아, 이모한테 hi 한 번만 해줘. Hi, 뽀랑. 자, 이제 무슨 시간이야?
선물.
선물! 지율이 선물!
지율아, 지율아. 우와, 이게 뭐야?
줘야지.
우와, 이게 뭐야? 뭐야? 뜯을 수 있어?
오빠가 뜯어줘.